지금 이 순간 포기할지 말지 고민하는 너에게 지금 내가 버티고 있는 그 자리는 아무 의미 없어 보이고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고 심지어 스스로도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 의심되는 자리일지도 몰라. 근데 말이야, 바로 그 자리가 진짜 중요한 자리야. 왜냐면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대부분 거의 다 온 순간에 찾아오거든. 사람들은 말하지. 포기하지 마. 끝까지 가봐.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서 솔직히 지겨울 수도 있어. 근데 그 말이 진짜야. 왜냐면 포기한 사람은 결과를 절대 못 봐. 끝까지 간 사람만 결국 도착을 해. 너는 몇 번이나 도전했고, 몇 번이나 무너졌고, 몇 번이나 다시 시작했어. 그 자체로 넌 이미 대단해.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멈출까 vs 한 번만 더 해볼까? 그 갈림길에 서 있다면 나는 말할게. 한 번만 더 해보자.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한 걸음이 다음 걸음을 불러오고 그 다음이 결국 너를 상상한 곳으로 데려다 줄 거야. 힘들지? 지쳐있지? 근데 말이야, 이 길은 내가 이미 선택한 길이야. 남이 시킨 게 아니고 억지로 떠밀린 게 아니라 너 스스로 선택했던 길이잖아. 그러면 그 끝을 보고 멈춰야 정말 멈추는 거지. 지금은 쉬는 거야. 포기하는 게 아니라 숨 한번 크게 쉬고 어깨 한번 펴고 다시 고개 들고 다시 한 걸음. 그걸로 충분해. 내가 멈추지 않는 이상 이 길은 끝나지 않아. 그리고 끝까지 가는 사람만이 그 모든 걸 갖게 돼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포기할지 말지 고민하는 너에게 나는 이렇게 말할게. 너는 여기서 끝낼 사람이 아니야.